돼지 고추장 불고기 양념 시작합니다. 돼지 고추장 불고기 끓이 돼지 앞다리입니다. 한 돈입니다. 일 킬로그램 하고요. 당근 약간 하고 대파 한 뿌리 하고요. 양파 중간 크기 하나 하고 새송이 버섯 하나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. 양념 시작합니다. 진간장 세 스푼, 맛술 세 스푼, 매실액 세 스푼, 마늘 큰 두 스푼, 생강 작은 한 스푼, 고당 후추를 좀 넣어주세요. 고추장 큰 세 스푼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 두 스푼 잘 섞어주세요. 양념에 돼지고기 일 킬로그램 다 넣어줍니다. 조물조물 양념해주세요. 어, 맛있겠죠? 여기에 야채 썰은 거 다 넣어줄게요. 당근도 넣어줍니다. 이렇게 만들어 놓고 드실 만큼 소분해 가지고 냉동 보관하시고 드시고 싶을 때 소분한 거 하나씩 꺼내 갖고 드시면 되겠습니다.